새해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어, 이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상담들을 저한테 많이 해오고 있고, 그 다음에 많은 이야기를 저에게 들려주고 있는데, 좀 현실성 있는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진짜 주변에 있을까? 라고 생각해 보니까 제가 보니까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희 채널을 보는 여러분들께, 공무원 공부를 준비하는 또 공무원 공부에 대해서 관심 있는 여러분들께 좀 현실성 있는 이야기를 해드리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서 오늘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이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것이 위험한 네 가지 이유입니다. 그런 분들 계세요. 공무원 시험 공부하는 거는 사회 나가서도 아무 쓸데없고 도움이 되지도 않고 필요하지도 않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저는 그 생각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 주제는 늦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인생에서 무언가 한 목표를 가지고 실패하더라도 그 목표를 향해서 내가 내 노력을 태워서 꾸준히 했던 그 경험을 갖고 있는 건 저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인생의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굉장히 많은 실패를 경험했고 저도 굉장히 많은 어, 아픈 어, 실패의 경험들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성공했다는 것이 아니고요. 그렇지만 그런 실패 경험이 그때는 굉장히 쓰리고 가슴 아프고 죽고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힘들지만 지금 돌아보면 그것은 어떻게 보면 저라는 사람을 만들기 위한 굉장히 좋은 밑거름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공부가 굉장히 쓸데없는 공부라서 위험하다라는 이야기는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 목표를 가지고 일 년이면 일 년, 이 년이면 이 년 여러분들 노력을 태웠다면 저는 그 시간이 굉장히 소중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좀 더 다른 이 공무원 시험이 가지는 위험한 이 네 가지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일 년차 때 오는 이제 위험성인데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시험이 갖고 있는 벽을 일 년차 때는 잘 느끼지를 못합니다. 굉장히 열정이 넘치고 난 할 수 있어. 어, 나는 할 수 있을 거야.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고 내가 이렇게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야. 라는 어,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하는 거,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벽이 보이지가 않아요. 이 시험 분명히 많은 사람에게 느끼기에 벽이란 것이 존재하는 시험입니다. 가장 열정이 넘치는 일 년차 때 빨리 나의 벽을 느끼거나, 아, 이건 이 시험은 나하고 맞지 않는다라는 벽을 느껴서 빨리 접을 수 있게 해주면 굉장히 좋을 텐데, 이 시험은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벽을 느끼게 하기에는 굉장히 위험적인 요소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기 스스로의 객관화가 시간이 꽤 걸리는 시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 공부하는 그 일 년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데 그냥 열정과 열심으로 태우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좀 많이 뽑는 그런 직렬을 제외하고는 뭐 교정직은 좀 점수가 낮긴 하죠. 하지만 그 외의 직렬들은 대부분 점수가 다 어느 정도 팔십 점 이상 정도 맞아야 되는 그런 시험입니다. 근데 이 시험이 되게 웃긴 게요.
어, 육십 점, 칠십 점까지는 굉장히 쉽게 어느 정도 공부하면 올라올 수 있는 시험입니다. 그런데 보통 이제 우리가 이 시험에서 합격하려면 특히 이제 일반적인 직렬에 있어서는 팔십 점에서 팔십오 점, 또 팔십오 점에서 구십 점 이상의 점수가 나와줘야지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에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칠십 점에서 팔십 점, 팔십 점에서 구십 점 사이로 올라가는 것이 굉장히 힘든 시험입니다. 게다가 시간이라는 압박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이라는 압박 속에서 내가 원래는 잘하는 사람인데 말도 안 되게 시험 점수가 나올 수도 있는 시험이 바로 이 시험입니다. 고득점을 점수를 올리는 거에 있어서는 굉장히 위험한 시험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공무원 시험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들이, 막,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사실은 여러분 스스로가 내 목표가 어느 정도의 점수까지를 맞을 수 있는지 내가 그것들을 좀 잘 생각해보고 그 점수에 맞는 직렬을 찾아가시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느 정도 칠십, 팔십 점 점수가 나왔는데 죽어도 내가 구십 점이 안 나오는 것 같아. 그럼 여러분 스스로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은 물어봐야 되고 주변의 사람들이나 전문가들한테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근데 보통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아요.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는데 나 이 위도 올라갈 수 있어 라는 생각으로 어, 자기 스스로가 답을 찾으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고득점하고 좀 연결되는 이야기인데요. 영어, 국어가 고득점을 맞기가 굉장히 힘든 시험입니다. 국어, 영어는 여러분들이 올바른 방향성으로 열심히 하셔야 성적이 나오는 시험이에요. 어떨 때는 잘 나오죠. 기분 좋을 때, 컨디션 좋을 때는. 근데 한번 멘탈이 흔들리거나 좀 감이 안 좋거나 그러면 평소 때 맞는 점수에 말도 안 되는 점수를 여러분들이 받아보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왜 그런지 모르고 아, 이 시험은 나랑 안 맞는가 보다 라고 생각 드실 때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한국사나 여러분 전공 과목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의 레벨이 올라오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점수를 유지해요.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영어와 국어가 점수 변동성이 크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이 시험에 임하셔야 된다는 사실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이천이십오 년도에 국어랑 영어가 굉장히 많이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그 변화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지, 기존의 사람들이 이야기했던 방식을 그대로 따라간다면 정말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의 결과가 좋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사실입니다. 벌써 일월이 거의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간은 정말 빨리 지나갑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어느 때보다도 여러분들의 시간을 소중히 잘 쓰시는 그런 일월의 마지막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